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6년 1월에 출고된 2016년식 현대 아반떼AD 1.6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8만 8천 km, 판매 금액은 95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6년 1월 4일 출고 2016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8만 8,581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운전석 앞 펜더가 교환이 됐고요. 요거 앞 펜더 교환이 됐고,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등속 조인트 양호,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성능 점검 상태 기록부 상으로는 오일 양호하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휠 4개 전부 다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만약에 많이 안 남아있으면 교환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건 엔진룸이고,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8만 8,594km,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운전석에서 찍은 사진 굉장히 깨끗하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여긴 뒷좌석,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스마트키는 아니고 돌리는 키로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네요. 여긴 트렁크고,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주행거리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2016년 1월에 출고된 2016년식 현대 아반떼AD 1.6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8만 8,581km, 이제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많지만 성능 점검 상태 기록부 상으로는 누유 이런 거 전혀 없고 오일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 관리는 굉장히 잘하신 것 같고요. 판매 금액은 950만원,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